예, 장두식입니다. 우리가 뭐 식사를 거르거나 늦은 저녁, 그리고 또 뭐 가식과 폭식을 반복하면서 그 소화불량은 현대인들에게 당연히 따라오는 예, 증상이 이제 된 것 같습니다. 그 불규칙한 식사로 인해서 우리의 그 이와 예, 장은 예기치 못한 일로 매일 가로를 또 하게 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그 이와 장이 근육이 그 긴장을 하게 되면은 소화를 위한 그 내장의 연동 운동이 멈추게 되고 소화불량으로 괴로워서 내시경을 또 해봐도 아주 그 뭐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답답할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딱히 뭐 병변이 없으면서도 소화 기능은 저하되는 상태를 가지고 기능성 위장장애라고 흔히 이야기합니다. 소화는 단지 위장관의 건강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몸의 건강을 위해서 아주 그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데, 우리 몸을 또 구성하고 여러 기능을 하는데 필요한 영양소를 얻기 위한 그 과정의 첫 단계가 소화이기 때문이죠. 생각하고 말하고 뭐 움직이는 일상의 활동이 이루어지려면 에너지가 또 있어야 하는데, 그 에너지를 어디에서 또 얻을까요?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또 통해서입니다. 섭취한 음식을 이해해서 또 소화를 하면 장에서 영양소를 또 흡수해서 우리 몸의 세포로 전달하고 결국은 에너지로 변환하게 되죠. 그 모든 과정의 그 시작이 소화 과정이 원활하지 않으면 필요한 영양소의 그 에너지를 얻, 얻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그 이상 신호가 또 나타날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 영양 성분 중에서 특히 그 단백질과 미네랄의 그 소화 흡수가 가장 어렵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단백질 부족으로 인해서 이 손톱이 뭐 얇아지거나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또 뭐 탈모 등의 증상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세포 대사에 조효소로 작용하는 그 미네랄의 그 부족으로 피로감이 나타날 수가 있고, 그 미네랄과 단백질로 구성되고 있는 그 뼈와 근육이 약해집니다. 열심히 운동하고 단백질 식품을 먹는데도 또 불구하고 이 근육이 이렇게 그 늘지가 않는다면은 소화나 그 흡수가 저하돼서 일 때가 많습니다. 소화가 또 안 될 때는 그 이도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면서 부드러운 음식을 소량씩 먹어야 되고, 또 몸에 좋다고 이것저것 뭐 다 먹으면 소화가 더 안 되고, 영양제도 또 많이 먹으면 소화가 또 안 됩니다. 좋다는 것을 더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것을 안 먹고 쉬어주는 것이 이 소화를 개선하기 위한 또 토대가 된다고 합니다. 다행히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 식품에 소화를 돕는 그 식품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입니다. 무. 무는 옛날 고대부터 민간요법에서 사용이 될 만큼 여러 가지 그 건강 효능이 있는데, 그 무에는 대표적으로 다이아스테이스와 같은 소화 효소가 풍부해 음식의 소화를 돕고 소화 불량을 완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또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력을 높이고, 특히 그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에는 무를 섭취하게 되면은 그 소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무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또 이루어졌기 때문에 몸속 노폐물을 또 배출하는데 효과도 적이면서도 이뇨 작용을 촉진해서 그 해독과 부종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뭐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적합하며 그 장 운동을 촉진해서 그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무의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은 피부의 재생을 돕고 잡티와 주근깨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특히 겨울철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무는 가래를 묽게 하고 기침을 완화시켜 주기 때문에 따뜻한 무즙이나 무꿀차는 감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특히 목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감기가, 감기가 오래 그 지속되고 계속되면은 목에 무언가 걸린 느낌이 되는데, 기침이 잘 안 나는 경우에는 무를 차로 이렇게 만들어서 따뜻하게 드시면은 또 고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무의 제철은 가을부터 겨울까지죠. 보통 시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가 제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겨울무는 더 장점이 많은데, 이 겨울에 나오는 그 무는 쓴맛이 적고 단맛이 강해서 먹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낮은 그 기온에서 재배가 되면은 그 무 안에 전분이 당분으로 변해서 단맛이 또 증가하기 때문에, 또한 겨울무는 비타민씨와 그 소화 효소가 더 풍부해서 감기 예방과 소화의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건강 효과가 무궁무진한 그 무를 안 먹을 이유가 없겠지요. 특히 그 제철무는 맛이 좋고 영양소는 더 풍부하니까 다양한 그 요리에 활용을 해보시면은 아주 예, 좋을 듯 합니다. 다만 소화가 안 될 때는 그 질긴 그 생채소보다는 익힌 채소가 더 도움이 되고, 이왕이면은 그 생무보다는 뭇국이나 동태탕, 갈비탕 등의 국물 요리에 넣거나 콩나물 뭐 무밥처럼 드셔서 어, 먹는 게 아주 좋다고 하니까 예, 이렇게 뭐 식사 때 한번 한 끼 정도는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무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무의 그 예찬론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특히 뭐 겨울무가 좋다는 건 또 오늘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